네, 우리 이 시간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54편입니다. 시편 54편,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구약 성경 840페이지에 있습니다. 시편 54편 말씀 우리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1절 말씀 먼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다 같이 읽겠습니다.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아멘. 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54편 말씀입니다. 먼저 이 표제어를 좀 보시면 좋겠는데요. 꽤 길게 적혀져 있습니다. 54편 성경에 나오는 표제어를 보시면 다윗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노래, 그리고 뒤에 10사람이 사울에게 이르러 말하기를 다윗이 우리가 있는 곳에 숨지 아니하였으니까 하던 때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가 어떻게 쓰여졌는지, 어떤 배경에서 쓰여졌는지가 지금 자세하게 언급되어 있다는 것이 좀 특징적이죠. 10사람이 사울에게 이르러 말하기를 다윗이 우리가 있는 곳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던 그때 쓰여진 시다. 그때를 배경으로 쓰여진 시다 하는 의미인데요. 지금 이 표제어에 나오는 내용은 사무엘상 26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이 다윗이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 다윗이 막 도망 다닐 때인데요. 하길라산에 숨어 있을 때였습니다. 하길라산에 있는 동굴에 숨어 있을 때인데, 그때 이 십이라는 사람이 다윗이 그 숨어 있는 곳을 사울 왕에게 알려줍니다. 그래서 사울 왕이 그의 정예군 3,000명을 끌고 와서요, 다윗을 잡으려고 하길라산 주변을 완전히 포위하고 도망치지 못하도록 지키고 있는 그런 지금 내용이 나오는데요. 지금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 십이라는 사람이 다윗이 숨어 있는 곳을 사울 왕에게 고발하는 때에, 예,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런 위기 상황이죠. 다윗에게 있어서는 위기 상황이죠. 사울 왕이 지금 죽이려고 하는 때고, 어떤 사람이 숨겨 죽이는 고사하고, 예, 기껏 숨었는데 지금 숨은 곳을 고발하는 그런 상황이고, 또 자기를 죽이기 위해서 많은 군사들이 와서 도망치지 못하도록 산 주변을 포위하고 있는, 둘러싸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쓰여진 시다. 이제 어떤 시가 나올지, 어떤 고백이 나올지 우리가 충분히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네, 1절 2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이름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예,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죠. 도와달라고 지금 하는 겁니다. 예, 지금 배경을 생각해 본다면 당연히 나올 수 있는 그런 기도겠죠. 여기 1절 2절 보시면 두 구절 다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 새 번역에 보면은 오 하나님이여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데요. 벌써 느낌이 좀 다르죠. 하나님이여. 보통 하나님이여 라고 이렇게 부르면서, 하나님을 부르면서 시작하는 시들은 다 탄원시로 분류가 됩니다. 하나님 앞에 탄원 드리는 시라는 거죠. 예. 지금 답답한 상황에서 하나님께 고난의 상황, 고통의 상황, 이제 위기의 상황에서 지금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고 있는 그런 말이라는 거죠. 하나님이여, 오 하나님이여 탄원하고 있는 거죠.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서 부르짖는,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그런 내용의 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하나님이여 라고 하면 사실 지금 이 안에 그의 상황이 잘 들어가 있는 거죠. 우리가 보통 기도할 때 주여 그럴 때가 있습니다. 뭐 다른 기도 내용 할 수 있는, 또 생각도 안 나는 그런 상황이 있죠. 그럴 때는 그냥 주여 그렇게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앞에 주여, 예, 부르는 거죠. 왜냐하면은 지금 그 상황이 하나님 앞에 주저리 주저리 아뢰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 거죠. 너무 답답할 때는 그런 내용들의 기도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냥 주님을 부르는 것으로, 예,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토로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보통 요즘에는 잘 안 하죠. 왜냐하면은 뭐 통성기도 할 때 우리가 주여 삼창하고 막 그러잖아요. 주여 세 번 부르고 합시다. 그러니까 이제 그게 너무 형식적이 되고 어떤 상황에 맞지도 않고 그냥 주여 부르고 하는 게 습관처럼, 예, 그게 이제 뭐 기도의 하나의 어떤 패턴처럼 그렇게 부르자 해서 부르기도 합니다. 근데 그게 너무 형식적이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안 따라하죠. 그리고 주여라고 부르고 시작하는 자는 그런 목회자들도 많이 없어졌습니다. 근데 정확히 알아야 되는 게 있습니다. 그 주여라고 부르고 시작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냥 무슨 광신도들이 주여하고 부르고 시작하자 그런 거 아닙니다. 요즘에 이런 부정적인 어떤 교회 모습이나 그런 신앙의 모습들을 비판하다가 그게 왜 시작하고 왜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지에 대한 걸 잊어버리고 그냥 저거 이상한 거다, 막 저거 이단들이 하는 거다, 광신도들이 하는 거다, 뭐 이렇게 치부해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사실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만약에 그런 생각들을 갖고 있다면, 그런 비판을 하시려면, 그런 단정을 지으려면 왜 그것이 그렇게 했고 그렇게 지금 이어오고 있는지를 알고 난 후에, 그리고 난 뒤에도 나는 그래도 못 받아들이겠다 이렇게 단정하는 건 괜찮지만, 무조건 그냥 지금 모습을 보고 저건 부정적인 거다 이렇게 단정해버리는 건 자칫 도리어 그 사람이 편협하게, 도리어 그 사람이 부정적으로 신앙에 대해서 갖고 있는 부정적인 마음이 표현되는 것으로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이 주여 부르짖을 때 그건요, 다른 기도 내용이나 또 지금의 상황이 그냥 하나님 이렇게 묵상하면서요, 막 그냥 평상시에 하나님 생각하면서 그냥 점잖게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부르는 거예요. 기도할 때, 여러분 기도할 때 때로는요 그냥 점잖게 기도할 수 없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런 경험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그때는 점잖게 앉아서 묵상하고 명상하고 그렇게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기를 기다릴 수 없는 상황도 있다는 거죠. 그때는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누구라도 하나님이 아니더라도 도와줄 수 있는 존재가 있다면 누구라도 붙들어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믿는 자들은 하나님밖에 도와줄 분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 매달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때 매달릴 때는 주님을 부를 수밖에 없습니다. 부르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간절하고 너무 힘들고 주님밖에 내 이 상황을 돌아줄 분이 없고 주님밖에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분이 없다 그러면 주여라고 부를 수밖에 없다는 거죠. 네, 그렇게 시작한 거예요. 그렇게 주님을 불렀던 거예요. 그렇게 모여가지고 주님을 부르다 보니까 그 주님을 부르는 그 기도 중에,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이 임하고 진짜 그냥 머리로 이성적으로 형식적으로 드리는 기도로는 절대 하나님 앞에 다다를 수 없는 그런 기도들을 드리다 보니까 그렇게 주님을 찾고 부르짖으면서 기도하게 됐고, 그게 이제 형식적으로 흘러가지고 때로는 부정적으로 보이게 됐다 하는 거죠. 우리가 그걸 좀 잘 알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이여 라고 하는 건 제가 이렇게 글로 있는 걸 하나님이여 라고 읽기 때문에 이 상황이 그냥 하나님이여 하나님 부르는구나 이렇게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그 상황이 아니라 오 하나님이여 주여 지금 제 상황이 죽게 된 상황입니다. 답답한 상황입니다. 원수의 지금 압제로 제가 지금 위기의 상황입니다. 라고 지금 부르짖으면서 시작하고 있는 거다라고 하는 사실인 겁니다. 자신을 돌아봐달라고 하나님 앞에 탄원하면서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기도를 하죠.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이름으로 나를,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예, 지금 나를 구원해 주실 분은 주님입니다. 주님의 그 이름으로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또 저를 변호해 줄 분은 주님입니다. 주님의 그 힘으로 저를 변호해 주십시오. 이렇게 지금 탄원하고 있는 기도다 하는 거죠. 여기서 이 변호해 달라는 기도를 좀 잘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도와주십시오, 뭐 구원해 주십시오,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여기에 변호해 달라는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기도는 참 필요할 때가 많이 있어요, 여러분. 예, 나를 대변해 달라는 거죠. 더 나아가서는 억울함을 풀어 달라는 거죠. 예, 더 극단적으로 이야기하면 복수해 달라고 하는 그런 기도의 내용입니다. 이 억울함을 당할 때 참 많거든요. 우리가 뭐 그냥 삶을 살 때도 있지만 신앙생활 할 때, 특히 주의 일 할 때, 예, 억울한 상황에 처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런 기도를 드리는 거죠. 하나님, 제가 억울한 일을 당하고 있습니다. 대변해 주십시오. 변호해 주십시오. 저를 좀 변호해 주십시오. 이 억울함을 좀 풀어 주십시오. 예, 더 나아가서는 이 억울한 상황으로 만들어가는 저 대적자들, 저 악한 자들의 모습에 복수해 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드릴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건 제 이야기가 아니고요. 다른 곳에서도 많이 나오는 내용인데, 예, 시편 18편 47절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해 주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해 주시는도다. 하나님이 나를 보복해 주신다. 이런 고백을 하는 시편이 있습니다. 네. 악한 사람들, 악한 이들, 나를 대적하는 이들, 나를 억울하게 하는 이들, 이런 이들을 하나님께서 그냥 두지 않으시고 복수해 주신다 하는 거죠. 그래서 잠언 20장 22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과 연결해서 볼 수 있는데, 너는 악을 갚겠다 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예. 내가 직접 갚으려 하지 말고 복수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요청하라 하는 말입니다. 왜 이런 말씀을 하시냐면, 사실 우리가 보복하고 우리가 스스로를 변호할 수 있으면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근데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억울한 거예요. 억울한 일을 당할 때 내가 그 억울함을 내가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답답하고 힘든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맡기라는 거예요. 변호해달라고 부탁하라는 거예요. 심지어는 보복해달라는 것까지 맡겨달라고, 그렇게 맡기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억울한 일 당하는 게 흔하지는 않죠. 그러나 때때로 당하게 될 때에, 특히 주의 일을 할 때에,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될 때에 내가 직접 갚으려고 애쓰지 말기를 바랍니다. 그러다 보면 똑같아질 때가 있습니다. 내가 그 억울함을 갚으려고 하면서 하나님이 그걸 보시고 도리어 너도 똑같다 이렇게 평가하실 수도 있다는 걸 우리가 늘 염두에 두면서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을 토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갚아주실 겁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억울함을 풀어주실 겁니다. 변호해 주실 겁니다. 그걸 믿고 하나님께 맡기는 그런 신앙의 모습이 필요하다 하는 거죠. 네, 3절 말씀 보시면은요. 3절 말씀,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예, 지금 아까 제가 배경 설명드렸죠. 그 배경, 다윗이 처한 배경을 생각하면은 이게 무슨 고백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목숨을 누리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예, 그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안중이 없다. 예, 그런 자들 손에 당신의 백성을 버려두지 말라라고 하는 그런 간구입니다. 4절 5절 말씀 보시면 이런 간구를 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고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저를 도와주시는데 제가 이렇게 주님 앞에 기도하는 이유는 하나님은 나를 돕는 분이고 내 생명을 붙들어 주는 분이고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아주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간구합니다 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네, 6절 말씀 보시면 우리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이 6절 말씀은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아주 중요한 자세 하나를 보여주는데요. 낙헌제로 주께 제사합니다. 이 낙헌제는 뭐냐면 보통 이 하나님이 제사를 드리도록 이렇게 아예 규율을 만들어줬어요. 어떻게 번제가 있고 뭐 소제가 있고 화목제가 있고 이런 제사들을 쭉 알려줬습니다. 속죄제, 속건제가 있는데 이 낙헌제는 어떤 의무감으로 하나님이 꼭 해야 돼라고 한 게 아니라 자발적으로 드리는 제사를 낙헌제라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한 마음으로 그 감사한 마음이 제사 드리게 만드는 거, 예배 드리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시편 기자는 낙헌제로 주님께 제사를 드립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제사를 드리겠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설명드렸지만 지금 이 시편이 쓰여지는 때는 감사할 제목이 있는 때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 고백은 굉장히 대단한 고백입니다. 감사할 상황이 아닌데 지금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를 드리겠다라고 하는 거죠. 예, 왜 그런가? 주님의 이름에 감사한다. 이 구절을 잘 봐야 됩니다. 주의 이름이 선하기 때문이다. 여러분, 우리가 감사를 한다고 할 때 보통 어떤 상황이 주어지니까 감사한다. 보통 이렇게 감사를 드리죠. 아, 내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니까, 나를 도와주시니까 내가 감사한다. 그렇지 않을 때는 내가 왜 감사해? 보통 이렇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시편 기자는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죠. 상황이 어떠냐에 관계없이 주님의 이름 때문에 내가 감사합니다. 주님의 선하심 때문에 감사합니다. 이렇게 지금 고백하고 있다는 거죠. 주님의 이름이라는 게 뭡니까? 나를 구원하시는 분, 도와주시는 분, 돌보시는 분, 선하신 분, 바르게 인도하시는 분, 공의를 세우시는 분. 이 하나님의 이름에 담겨 있는 그 선하심 때문에 감사한다는 거죠. 그 하나님의 이름이 저로 하여금 나로 하여금 지금 있는 상황에서 건져줄 것이고 바르게 인도할 것이고 억울함을 풀어줄 것이고, 하나님의 이름, 내 지금 상황은 아직 해결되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그 이름에 담겨 있는 선하심으로 인해서 내가 감사하면서 지금 제사를 드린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믿는 자들, 하나님의 백성들의 신앙의 태도가 이래야 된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신앙인들은 눈앞에 펼쳐지는 어떤 상황에 따라 좋아하고 좋아하지 않고, 상황에 따라 감사하고 상황이 없으면 불평하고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 믿는 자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구원하시고 돌보시고 나의 전부가 되시고 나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는 분이라고 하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그 주님 때문에 감사할 수 있는 사람들, 찬양할 수 있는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늘 기억하면서 그렇게 신앙생활할 수 있어야 된다 하는 거죠. 자, 마지막 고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에 이렇게 결론을 짓습니다. 참으로 주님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네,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습니다. 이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정말 원수를 갚아주시는 것을 내가 봤습니다.
모든 환난에서 건지는 것을 봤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왜 이런 고백이 나오냐면은요, 사무엘상 26장의 내용이 어떻게 마무리되는지를 우리가 봐야 됩니다. 사울이 3,000명의 군사를 데리고 와가지고 그 산 주변, 그 주변을 이제 다윗이 도망 못하게 지금 둘러싸고 이제 압박하는 중입니다. 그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요, 다윗이 정찰병을 보내서 사울 왕이 있는 그 상황들을 살피고요. 그리고 밤에 몰래 다윗이 직접 특공대를 거느리고 사울 왕이 자는 곳을 가서요. 거기서 사울 왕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을 가지고 나옵니다. 그러면서 좀 멀리 떨어져서 거기서 사울을 깨웁니다. 그러면서 고백한 내용이 이거예요. 26장 12절. 다윗이 사울의 머리 곁에서 창과 물병을 가지고 떠나가되 아무도 보거나 눈치채지 못하고 깨어있는 사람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이 깊이 잠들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다 잠들어 있었기 때문이었더라. 지금 이 다윗이 자기를 둘러싸고 죽을 수밖에 없는 이런 위기 상황에서 도리어 이 사람은 적진에 들어가서 자기를 죽이려 하는 사울 왕의 머리맡에 있는 창과 물병을 가지고 오면서 도리어 내가 당신을 죽일 수 있는 상황인데 죽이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그런 결론을 얻게 됐다는 거죠. 그리고 그 결론의 원인, 그 결론을 가질 수 있었던 이유로 뭐라고 표현하냐면 성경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잠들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다 잠들어 있었기 때문에 이 일을 할 수 있었다. 다윗이 이걸 경험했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이 도우심으로, 하나님께서 잠들게 하심으로 적진에 가서 적진 중심에서 그들을 뭐 죽일 수도 있었던 거죠. 그렇게 인도하셨다라고 지금 다윗이 직접 경험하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이 시편의 고백, 이 다윗의 고백이 아주 특징적이면서 굉장히 우리가 주목할 만한 내용이죠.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다라고 고백하는 것, 그리고 그 감사의 고백, 그 감사의 고백이 진짜라는 사실을 경험하게 해주신다는 것. 그래서 하나님은 나를 도우시고 구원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또 진짜 그렇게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다는 거죠. 이게 우리의 신앙생활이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좀 잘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은 나의 도움이 되시는 분입니다 고백하고, 그리고 이 고백대로 진짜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것을 경험하면서, 아, 진짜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시고 나를 구원하시는 분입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 또 우리를 향한 역사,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들을 경험하면서 하나님과 늘 교제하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이다라는 사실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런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 통해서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다윗이 위기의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고백했던 이 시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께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주님, 우리의 모든 것 되시는 그 주님 늘 바라보면서 이 고백이 진짜라는 사실을 경험하면서 주님 앞에 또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리는 그런 감사가 넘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혹 이 시간에 힘들고 어려운 순간을 보내면서 하나님 앞에 주여라고 탄원하며 마음을 토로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주여 이 다윗과 같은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구원의 은혜, 구속의 은혜, 평안의 은혜 경험하고 결국에는 다윗처럼 고백할 수 있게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어서 드릴 개인의 기도와 중보의 기도 위에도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